간 맞추는 거, 국에 넣어 먹는 거, 김치, 고기 찍어 먹는 거. 그냥 간장 소스네. 김치 맛은 어때요, 여기 좀?
기억이 잘 안 나네. 오랜만에 와서.
아, 그래요? 이거 뻥이네. 겉절인데 살짝 익은 겉절이고 달달하네요. 적당히 매콤하고. 감사합니다. 아, 요렇게 이게 장이 또 올라가 있네요.
그럼요.
하얀 국물부터 먹어볼게요. 음, 사골 맛이 난다.
맞아요. 사골 맛이 나요.
깔끔하네. 적당히 크리미해가지고 너무 찐덕한 그런 맛은 아니고 먹기 좋네.
그래서 겨울에 일 다 끝나면 와요, 제가.
예. 아, 그래요?
소주 한잔 먹고 잘라고.
소주를 먹고 잔다고요?
저녁에 춥잖아.
소주 먹으면 잠이 안 와요, 원래. 소주 먹고 자면 안 돼요. 다대기장도 풀어주고, 다대기 좀 풀었고, 음, 짭조름하니 맛있네요. 고기를 간장에 찍어서, 음, 간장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.
맞아요, 맛있어요.
음, 떡진밥은 잘 풀어주고 찍어서 올려 먹는 거지.
그럼요.
맛있네. 앞접시에 좀 식혀가지고, 음, 음, 김치랑 잘 어울린다. 고기가 간장을 안 찍으면 좀 아쉬워. 간장 이거 찍어 먹으라고 주는 이유가 있네.
그럼요. 그래서 주는 거예요.
어, 그래서 주는가 봐.